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석진입니다. 네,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? 네, 여기 우리 톡투민 코리안 사무실인데요. 이렇게 크게 제가 소리를 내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이유, 제가 제일 먼저 왔기 때문입니다. 네. <laughs> 네, 저밖에 없습니다. 네, 뭐 아무튼 뭐 제가 뭐 일찍 왔는 거 자랑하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. 네, 어, 저 오늘 어제부터 좀 몸이 안 좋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감기가 걸렸습니다. 네, 몸 상태가 좀 좋지 않아요. 그래도 네, 새해잖아요. 네, 새해기도 하고 뭔가 이제 다들 뭔가 계획을 세우고 뭔가 열심히 하는 이제 분위기도 있어서 네, 저도 이제 힘을 내고 네, 뭐 새해에 뭐 많은 걸 계획하진 않았지만 그런 것들 하나하나씩 어, 이뤄 나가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어, 그런 것들을 실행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의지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뭔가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. 네. 그럴 기분이 들어야 되는데, 어, 제가 엊그저께, 어, 팟캐스트를 하나 들었는데, 그 팟캐스트의 한 부분이 어떤 내용을 말을 하냐면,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의지력도 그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근육처럼, 어, 훈련을 하면 더 강화될 수가 있, 있대요. 네, 그래서 그런 의지력을, 어, 항상 이제 더 강하게 이제 훈련을 통해서 <laughs> 네, 어, 이제 의지력도 높여야 된다. 어, 그런 말 하던데, 어, 되게 설득력이 있더라고요. 네, 그, 뭐 어떻게 훈련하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, 뭐 하나, 한 가지 예를 들자면, 제가 뭐 매일 아침마다 이제 집 근처에서 이제 산책을 하고 있는데, 네, 어, 그게 산책을 하는 게 제가 원래 산책을 좋아했던 편은 아니었어요. 그런데, 어, 제, 제 와이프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이제 뭐 와이프랑 같이 이제 아침마다 아침 일찍 이렇게 산책을 하러 이렇게 몇 번 다녔는데, 처음에는 그냥 뭐 그렇게 감은 없었어요. 그냥, 어, 그냥, 그냥 아침에 나가는 것 자체가 뭐 좋은 거긴 하, 하니까 그냥 그렇게 나가보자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그렇게 좋아하는 마음은 없었는데, 가다 가다 보니까 왠, 왠지, 어, 이게 뭐 몸에 이제 뭐 건강에 좋으니까 몸의 변화도 좀 느끼게 되고, 또 이제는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는 꼭, 아, 나오고 싶어. 이제 뭔가 아침에 뭐 좋은 공기 마시고 이제 좋은 풍경 봐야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게 이게 뭐 의지력이 좀 많이 강화된 그런 한 예가 아닌가, 네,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음, 올해 세운 그닥 많지 않은 계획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뭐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이제 영어로 말하는, 네, <laughs> 영상도 많이 찍고 또 영상 자체를 좀 더, 어, 규칙적으로 찍어서 올리는 걸 목표로 삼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는 거고, 네, 어, 네, 앞으로 뭐랄까요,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이제 좀 더 자주 이렇게 찍고, 예, 좀 더 많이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해서, 어, 여러분한테도 좀 더 자주, 어, 인사드릴 수 있도록, 네, 의지력을 높여서, 네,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했으면 좋겠네요. 할 것 같아요. 그렇죠? <laughs> 네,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, 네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